벌써 시험 기간이라니. 너무 빨리 오는 것 같아. 시간 기간이. 자, 숙제 검사부터. 센 풀어온 거 잠깐 펴볼까요? 펴볼까요? 허허허. 잘 됐나? 해결 안 된 거 있어요? 그래서 여기 다 젖어 있어요.
포도청.
다 했나요?
아니, 할 것 같아요.
아, 못 건드렸나? 어허. 여기는 활용 쪽 봅시다. 아, 저번에 한 거. 아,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 오늘 <laughs> 또 끝나고 또 열심히 해야겠구만. 그치? 시간이 좀 부족했나? 자, 일단은 진도는 조금 더 나가고 나서 그 다음에 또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번에 어디까지 했죠, 우리? 유형 7번까지 한 것 같은데? 맞아요? 1021번 하면 되나요? 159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clears throat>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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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자, 159페이지 1021번 먼저 접근 한번 해보세요. 시작하세요.
자, 천천히 그림 그리면서 상황 파악하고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자, 보시면은 일단 K가 양수라고 나와 있고, 우리 보통은 Y는 X 세제곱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모양인지 알고 있죠? 대표적인 기함수라고 할 수 있겠고, 그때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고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되겠어? 4K니까 어차피 양수니까 K가 양수로 나와 있고, 4K니까 어떻게 되겠어? 그림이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겠고, 자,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k분의 1은 어때요? 음수니까 반대로 나오겠죠, 그쵸? 그럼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x는 1이라는 거, x는 1이라는 어떤 <clears throat> 직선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둘러싸여 있는 도형의 넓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구하는 거죠, 그쵸? 그럼 위에 있는 함수에 있는 y 값이랑 아래에 있는 y 값을 빼가지고 여기 길이를 다 구한 다음에 더하는 느낌으로 적분을 해주셔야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integral 0부터 1까지 어떤 거 잡으시면은 4kx 세제곱이 위에 있던 식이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식은 마이너스 k분의 1 x 세제곱이니까 빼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하기 한 다음에 k분의 1 x 세제곱 dx 이렇게 된다 이거지. 한번 가볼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최소값 나왔을 때, 맨날 나오죠, 그치? 최소값은 뭐예요, 여러분? 2차식이 나오면 완전제곱식 아니면 산술기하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걸 미리 감안하고 가시면요. 자, 일단은 여기서 <clears throat> 0부터 1까지 한 다음에 4k 더하기 k분의 1 한 다음에 x 세제곱으로 묶을 수가 있잖아요. 그치? 그 다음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거 그냥 앞으로 뺀 다음에 그냥 그대로 적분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럼 해볼게. 자, 보시면은 일단 앞으로 일단 상수를 먼저 빼주시고, 그 다음에 x 4제곱 해가지고 이게 적분해 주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4분의 1에다가 x 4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0, 1 이렇게 나오실 거고, 그 다음에 1 넣고 0 넣고 하면 4분의 1밖에 안 남네요. 자, 그래서 4분의 1 넣어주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4분의 1 계산할게. 그럼 어떻게 돼요? k 플러스 4k분의 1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고, 2차식이 안 보이고 k는 양수라고 나와 있으니 산술기하로 가는 게 맞겠고, 자, 그럼 산술기하를 통해서 이 루트 어떻게 해요? 둘이 곱하시면은 4분의 1이 나오니까 2분의 1이랑 2 곱하면 정답은 1일 때가 최소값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 정답은 4번 나오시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자꾸 이렇게 최소값 이런 거 나오면 미리미리 생각하고 가는 걸로 합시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적분할 때 어떤 거? 위에서 아래 함수를 빼야지 이렇게 여기 차이에 있는, 여기 안에 있는 거를 구할 수 있다는 거 계속 요거에 대해서 이제 배워볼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정리되신 분들은 1026번 시작하겠습니다.
요건 상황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함수 구하는 거 아니야? 자, 앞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 보는 유형이기도 하고 우리가 지금 한 번도 다뤄보지 않은 거기 때문에 조금 어색할 수가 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이런 문제 같은 경우 쌤은 어떻게 많이 푸는 편이냐면, 자, 한번 볼게. 자, 일단은 연속함수 fx라고 나와 있고요. 자, fx 플러스 3은 fx가 나와 있어요. 이거 뭐예요? 은승아? 무슨 함수라고 하지, 이런 거? 주기함수라고 하고, 이 녀석의 주기는 몇이에요? 3이죠. 맞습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우리 보니까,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렇게 3씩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파형을 이루고 있다고요. 그렇죠? 뭐 삼각함수처럼 sin x나 cosine x 옛날에 했던 거 기억나죠? 그렇죠? 그런 것처럼 약간 반복되는 함수, 반복되는 모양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1부터 4까지 fx 적분하면은 2라는 결과가 나온대요. 그러니까 약간 지금 딱 주기가 어때? 여기 얘가 지금 주기가 3이라는 함수예라고 설명을 했는데 딱 정확하게 주기가 3인 거, 구간 적분 길이도 3인 거를 딱 주어졌단 말이지. 한번 해볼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보면은 우리가 정확하게 fx 개형이 어떤 건지는 알 수가 없단 말이지. 여기서 나온 게 없으니까. 대신에 이렇게 나온 경우에 쌤은 그냥 이렇게 하는 편이야. 뭐냐면은 봐봐. 1부터 그 다음에 4까지, 그 다음에 여기 어차피 반복이 될 거니까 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보니까 연속함수라고 했으니까 어때요, 여러분? 여기가 나중에 같이 이어져야겠죠, 그렇죠? 그런 것도 좀 감안해서 그림을 그려주셔야 됩니다. 자, 그다음 만약에 내가 이렇게 지금 있다고 치면은 4부터 8까지도 어떻게 써요, 여러분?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해서 똑같은 모양을 이룬다 이거죠. 그 다음에 또 8부터 어디까지?
8부터 12까지도 어때요, 여러분? 잠깐만요. 뭐 잘못 썼나요? 1부터 4까지. X 플러스 3. 여러분, 7이죠? 맞아요? 맞지? 얘들아? 그 다음에 또, 똑같이 여기서 지금 3씩 움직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10 나오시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똑같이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계속 주기를 맞춰서 이렇게 그리다 보면은 똑같은 모양을 이렇게, 이렇게 한단 말이지, 그치? 근데 보면은 여기서 뭐라 나왔어요, 여러분? 지금 1부터 4까지 적분을 해주시면은 이 결과가 몇이 나온대, 얘들아? 지금 2가 나온다고 나왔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그쵸? 똑같이 어떻게? 2, 2, 2 한 다음에 우리는 1부터 13까지 적분할 거예요 라는 거니까 정답은 뭐가 되겠어요? 그냥 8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석하는 의미여서 기하학적으로. 알겠죠? 그래서 그냥 그림 그려서 문제 푸는 건데 이런 거 관련돼서 어떻게도 나오냐면 얘들아, 이런 것도 나와. 예를 들어서 뭐 fx는 근데 주기함수이기도 하지만 뭐 f-x이기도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거든요. 이건 뭐예요, 여러분? 우함수 의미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얘들아? 나중에 어떤 것도 생각해줘야 돼? 이렇게 y축 대칭이니까 대칭되는 모양도 같이 좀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고, 요런 문제는 모의고사 때 좀 많이 나오는 형태예요. 알겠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너네 겨울방학 때 되게 많이 다룰 내용 중에 하나니까 잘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고, 관련된 문제가 있으면 좋겠네. 29번 있네요. 자, 1029번 풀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일단은 여기서는 마이너스 10부터 10까지 적분하라고 나와 있고요. 그럼 지금 보니까 여기서 어떤 거, 주기가 몇인 거, 2인함수라고 나와 있고, 여기서는 우함수, 즉 y축 함수라고 일단 설명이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주기가 2니까 적분 구간도 똑같이 2인 걸 주어질 수밖에 없다 이거지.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2, 그 다음 또 4, 6, 8, 그 다음 어디까지? 10까지 하면은 지금 우리 주기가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있네요. 그쵸? 맞습니까? 근데 그럼 보시면은 0부터 2까지 이 녀석의 적분 결과가 8이었으니까 여기 몇 개 있어요? 5개 있으니까 여기 총 하시면 몇이에요, 여러분? 40 나오는 거죠. 그쵸? 맞습니까? 근데 얘가 지금 y축 대칭도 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여기 반대쪽에서도 마이너스 10부터 0까지 했을 때 40이라는 적분 결과가 나오니까 전부 더해주시면 정답 뭐가 되겠어요? 80이라고 끝내고 다음 거 넘어가면 된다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뭐 그냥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렇죠? 어떤 뭐 복잡한 계산 과정도 없고 그냥 그래프 그려서 문제 푼다는 거 일단 정리하고 1031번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기 전에 일단 역함수 관련된 내용부터 좀 많이 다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역함수라는 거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역함수에 대한 내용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변형해서 문제를 많이 내기도 하고, 근데 우리가 배우는 이유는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냥 역함수를 직접 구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고, 직접 구해야지 뭔가 문제를 푸는 내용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역함수 같은 경우에는 역함수를 구하기 어렵거나 복잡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역함수를 안 구하고 그 성질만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것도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뭐 일단은 기본적으로 뭐 계산할 때 어떻게 했었니, 얘들아? 뭐 예를 들어서 f 역함수 2를 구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나왔으면 어떻게 했지, 얘들아? 채연아, 어떻게 했니? 보통은 여기다가 미지수를 k라고 둔 다음에 fk는 뭐다? 그냥 우리가 2입니다 하면서 문제 풀었던 거 기억나지, 그치? 1학년 때 많이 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도 있었냐면은 좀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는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역함수라고 하면은 fx랑 뭐 예를 들어서 뭐 f 역함수 x에 대한 비교를 한다고 치면은 둘이 무슨 대칭? y는 x 대칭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치? 맞습니까? 대칭부터 시작을 하는데 좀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이 fx랑 f 역함수의 교점 관계에 대해서 물어볼 때, 요게 이제 좀 어렵게 나오는 거고, 자, 그전에는 일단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조건도 있거든요. 하윤씨, 역함수 언제 존재하지? 그쵸? 1대1 함수일 때. 일단 1대1 함수일 때 우리는 역함수가 존재한다. 1대1 대응도 뭐 똑같아요. 그렇게 구별하는 건 안 나올 거고, 그래서 1대1 함수이거나 1대1 대응일 때 역함수가 존재할 거다. 그러면 1대1 대응이나 1대1 함수일 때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fx 자체가 지금 1대1 대응이나 1대1 함수여야 되는데, 1대1 대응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원씨? 함수 모양이 어떻게 있어야 돼요? 1대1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될까? 함수가 딱 그려졌을 때 가로로 딱 그었을 때 어떻게 돼야 돼요? 하나씩만 만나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차 함수처럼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떻게 돼? 1대1 대응이 아니고, 그러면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지. 그렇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가로로 그었을 때 한 개만 만나야 되고요. 한 점만 만나야 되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림이? 쭉 올라가거나 쭉 내려가는 형태로 이루어져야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야겠어? 함수 자체가 단조롭게 증가만 하는 단조 증가 함수 형태이거나, 그 다음에 아니면은 단조 감소 함수 형태를 이뤄야 된다 이거지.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를 갑자기 또 굳이 알려주는 이유는 그냥 함수랑 역함수가 언제 교점이 생겨요? 라고 할 때 요 두 가지 내용이 다르기 때문이야. 한번 해볼게. 자, 보시면은 단조 증가함수 같은 경우에는 봐봐. 보시면은 이렇게 y는 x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요런 딱 해주면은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자, 보시면은 만약에 내가 fx 한번 그려볼게. 단조롭게 증가하는 형태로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은 이 녀석의 역함수는 어떻게 생겼어, 얘들아? 반대로 그냥 대칭돼서 그리면 되잖아. 그치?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그쵸? 괜찮아요? 여기까지 괜찮죠? 잘 따라오면 별로 안 어렵거든? 빨리빨리 한번 설명해 줄게. 자, 보시면은, 자, 근데 봐봐. 만약에 얘네들이 만나려면은 어떻게 좀 fx가 만들어져야 될까요? 점점 y는 x 근처로 한번 가야겠죠. 그쵸? y는 x로 근처로 점점 그려주면 어때요? 얘도 점점 어떻게 해서 점점 근처로 갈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다가 언제? Y는 x랑 딱 만나는 순간 어때요? 그 지점에서 어떻게 했어? 역함수랑 fx가 딱 만나게 된다 이거지. 괜찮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그냥 이런 거야. 보면은 얘네들이 단조 증가할 때는 언제 만나냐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fx랑 역함수가 딱 만날 때 언제? Fx 자체가 y는 x랑 딱 만나는 순간 어때? 그 위에서 딱 생긴다 이거지. 이게 단조 증가일 때 교점 관계의 특징이에요. 알겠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만약에 봐봐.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지만 또 어떨 수도 있니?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죠. 근데 두 점에서 만날 때도 어때요? 항상 어디 위에서 교점이 생겨? Y는 x 위에서 항상 생긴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니까 우리는 앞으로 요 특징을 알면 어떤 거? Fx랑 역함수의 교점을 구할 때 역함수를 구할 필요 없이 어떻게? Fx랑 y는 x에 이렇게 같다라고 해가지고 문제 풀면 끝난다 이거지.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가장 큰 특징은 뭐라고요? 항상 y는 x 위에서 교점이 생긴다는 거. 요거 알고 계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단조 감소함수는요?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항상 봐봐. y는 x